공부를 열심히 했습니다. 새벽 늦게까지 공부했습니다. 그런데 문제풀이 실수로 틀리거나 조금만 더 깊게 생각했으면 정답이 될 수 있는 문제였는데 틀렸다면 정말 화가 나겠죠. 그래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뻡쌤입니다. 한 주간 건강하셨죠? 공부의 꽃은 문제풀이죠. 공부를 열심히 하고도 새벽 늦게까지 공부를 하고도 쉬는 시간 없이 공부하고도 문제풀이 과정에서 공부한 내용을 제대로 인출하지 못하거나 실수를 하게 되면 정말 화가 나겠죠. 그 한 문제 때문에 등급이 떨어진다면, 1등을 놓치게 된다면 더더욱 화가 나겠죠. 그렇기 때문에 문제풀이 방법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문제풀이 방법이 좋으면 완벽하게 알지 못해도 정답을 찾을 수 있고, 문제풀이 방법이 좋지 못하면 완벽하게 알고 있어도 오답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시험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문제풀이는 복습이나 반복학습이라고 생각하고, 나의 부족한 점을 채우는 과정이라 생각하고, 지식을 좀 더 확장하는 과정이라 생각하고 매사에 집중해서 문제를 풀도록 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효과적인 문제풀이 방법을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 정답을 제일 마지막에 찾도록 하세요. 성급하게 먼저 정답을 덥석 찾다가 실수를 하죠. 선지 3번이 가장 옳은 것인 줄 알았는데 선지 5번이 가장 옳은 것이어서 틀린 경험이 있죠. 무언가 알 것 같은데, 알고 있는 것 같은데 항상 내가 선택한 것이 오답이 되었죠. 이런 경험 있는 사람들은 정답을 먼저 찾지 말고 정답이 아닌 것들을 하나하나 제거하면서 마지막에 답을 찾도록 합니다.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 엄마에 대한 설명 중 가장 옳은 것은 1번 흑인, 2번 백인, 3번 여자, 4번 남자, 5번 유부녀. 과연 정답이 무엇일까요? 정답은 바로 5번입니다. 3번을 선택한 사람들 있죠? 그럴 줄 알았습니다. 여기서 3번이 정답이라고 선택한 분들은 다 함정에 빠진 것입니다. 3번이 맞은 내용이긴 합니다. 하지만 문제 조건은 가장 옳은 것이었습니다. 그럼 3번도 맞은 내용이지만 3번보다 더 가장 옳은 답은 5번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답을 마지막에 찾아라는 것입니다. 그럼 같이 한번 풀어볼까요? 1번 흑인이 아니니까 X, 2번 백인도 아니니까 X, 3번 여자 어쩌면 정답일지 모르니 넘어가세요. 4번 남자가 아니니까 X, 5번 유부녀 어쩌면 정답일 수도 있겠죠? 그럼 3번과 5번이 남죠. 여기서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3번은 여자, 5번은 결혼한 여자.
아, 우리 엄마는 아빠와 결혼했으니 결혼한 여자구나 하면서 3번은 X, 5번이 정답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한 엄청 쉬운 문제지만 실제 문제풀이하는 과정에서 이런 유사한 내용들이 수없이 등장합니다. 그러므로 문제를 풀 때 답이 아닌 내용을 먼저 하나하나 제거하고 마지막에 정답을 찾으면 실수도 하지 않고 내가 정확히 알지 못하는 내용도 정답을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셨죠? 기가 막히죠? 퍼펙트! 두 번째, 선지를 고쳐가면서 문제를 풀도록 하세요. 시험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문제풀이를 할 때 단순히 한 번 문제를 풀고 채점하는 방법보다는 한 문제를 풀지만 두세 번 문제를 푸는 효과를 만들 수 있는 풀이 방법이 있습니다. 단순히 문제풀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풀면서 복습도 하고 자신의 약점을 찾을 수 있는 풀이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선지를 고쳐가면서 문제를 푸는 방법입니다. 같이 한번 풀어볼까요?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조건은 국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이죠. 그럼 옳은 것이 하나, 옳지 않은 것이 네 개라는 것이죠. 여기서 정답을 바로 찾지 않고 옳지 않은 선지를 전부 하나하나 고쳐가면서 문제를 푸는 것입니다. 그럼 같이 한번 풀어볼까요? 1번 국회 임기는 5년이라고 되어 있는데 임기는 4년입니다. 그러므로 5년을 X를 하고 뒤에 4년이라고 적는 것입니다. 2번 헌법은 국회의원 수를 200인 미만이라고 되어 있는데 200인 미만이 아니라 200인 이상이므로 미만을 X를 하고 뒤에 이상이라고 적습니다. 3번 지역구 의원과 정당 대표 의원이라고 했는데 정당 대표 의원이 아니라 비례대표이므로 정당 대표를 X하고 뒤에 비례대표 의원이라고 적습니다. 4번은 정답인 것 같지만 5번까지 확인하고 선택해야겠죠? 5번 국회 출석 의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출석 의원이 아니라 재적 의원이므로 출석 의원에 X하고 뒤에 재적 의원이라고 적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4번의 정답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문제를 풀면 실수를 절대 하지 않고 문제풀이를 하면서 다시 한번 공부도 할 수 있으며 내가 정확히 알지 못하는 것도 확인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아셨죠? 기가 막히죠? 퍼펙트! 세 번째, 알고 있는 지식을 적으면서 풀도록 하세요. 문제풀이를 할 때 그냥 문제만 읽고 답을 찾는 단순한 활동으로 문제를 풀지 말고 문제를 풀면서 자신의 기억을 점검하는 계기로 삼고 다시 한번 복습을 한다는 생각으로 문제를 풀면 한 문제를 풀면서 여러 문제를 푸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요. 문제를 보여주세요.
여러 나라의 성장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의 경우 문제를 읽고 지도 보고 바로 문제를 푸는 것보다는 지도 위에 자신이 알고 있는 나라 이름을 전부 적어보면서 문제를 풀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문제를 풀면 여러 나라의 위치와 이름을 정확히 알고 있는지 확인도 되며 복습도 되고 문제도 더 정확하게 풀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한 문제 풀이를 떠나서 공부도 하면서 복습도 하면서 문제를 푸는 학생이 더 성적이 좋겠죠. 이렇게 사진이 나와 있거나 지도가 나와 있거나 그래프 등이 나와 있는 문제들은 모두 모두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의 내용을 적어가면서 문제를 풀도록 하세요. 아셨죠? 기가 막히죠? 퍼펙트! 네 번째, 오답 정리 후 내용을 추가 정리하도록 하세요. 문제를 풀고 나서 오답에 대한 문제는 자신만의 방법으로 오답 정리를 하겠죠. 그런데 오답 정리만 하면 끝이라는 생각을 절대 하지 마세요. 하나만 더 실천해 보세요. 어떻게 하냐면요, 여러분들이 주로 공부를 하면서 메인으로 사용하는 교재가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교과서 또는 자신이 열심히 필기한 노트겠죠. 오답 정리를 하고 나서 틀린 문제에 대한 내용, 새롭게 알게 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메인으로 사용하는 교과서나 노트의 빈 공간에 적어두는 것입니다. 오답의 내용을 적을 곳은 오답 문제와 연관성 있는 부분에 추가해서 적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또 하나, 파란색 펜으로 오답의 내용과 새로운 지식을 추가로 정리해주면 더더욱 좋습니다. 그럼 다음에 교과서나 노트로 반복 학습을 할 때 파란색 펜으로 작성된 것은 내가 틀린 경험 있는 내용이라는 것을 알고 더더욱 주의 깊게 주의 깊게 공부할 것입니다. 아셨죠? 기가 막히죠? 퍼펙트! 오늘은 공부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효과적인 문제풀이 방법 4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이 4가지 방법을 잘 사용하면 실수가 없는 문제풀이, 단순한 문제풀이를 떠나 반복 학습을 할 수 있는 문제풀이, 그리고 자신의 약점을 보완하고 지식을 넓혀 변별력 있는 문제까지 해결할 수 있는 학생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끝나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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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용해 보세요. 퍼펙트! 감사합니다.